안녕하세요. 자, 오늘 형법 문제 보겠습니다. 19년 순경 2차 시험 문제입니다. 사실의 착오 관련된 거. 자, 격번 형법에는 사실의 착오에 관한 규정이 없어서 사실의 착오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오롯이 학설에 위임되어 있다. 우리 사실의 착오 관련된 규정이 있죠? 우리 15조 1항에 가보면 중한 사실을 인식하지 못했을 때는 중한죄로 벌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아버지인 줄 모르고 죽였다면 존속살해로 처벌하지 않고 보통살인죄로 처벌한다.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1번 기억번 틀렸고. 2번 을을 살해할 의사로 을을 향해 총을 쐈으나 빗나간요. 빗나가 옆에 있던 병에게 명중해서 병이 사망한 경우 구체적 부합설과 법정적 부합설의 결론. 우리 여러분 저 학설 사실의 착오 나올 때 이거 외우라고 그랬죠? 자, 구체적 부합설은 언제 고의를 인정해요? 구체적인 것이 똑같을 때. 구체적이라는 건 뭐냐면 스토리예요, 스토리. 내가 생각한 스토리. 내가 생각한 스토리대로 진행됐을 때 고의를 인정합니다. 그러면 내가 생각한 스토리대로 된다는 얘기는 내가 쏜 사람이 맞아야 돼요. 그래서 명중이 돼야 돼요. 명중했을 때만 된다는 얘기고 명중했을 때만 고의기수를 인정합니다. 이 명중했을 때를 우리 법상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하죠. 개념으로 하면 구체적 사실의 착오 중 객체의 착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명중한 경우죠. 그래서 우리 제가 구체적 부합설 이렇게 좀 외우라고 그랬죠. 명중, 구체적 사실 착오, 객체의 착오. 그래서 명중, 크크 이렇게 하셔도 돼. 자, 요 경우만 구체적 사실 착오는 고의를 인정한다. 구체적 사실의 착오 중 객체의 착오. 아, 구체적 부합설은 구체적 사실 착오 중 객체의 착오만 인정한다. 명중, 크크 이렇게 하나 기억하시고. 자, 법정적 부합설은 어느 때 고의를 인정하느냐? 법정적 부합설은 법적으로 똑같아야 돼요. 법적으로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는 죄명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명중할 필요 없이요. 죄명이 똑같으면 돼요. 그럼 내가 원래 생각했던 사람도 사람을 죽이려고 했는데 사람이 맞았으면 살인죄, 살인죄. 동물을 하려고 했는데 동물이 맞았으면 손괴죄, 손괴죄. 사람, 사람, 동물, 동물이면 된다는 게 법정적 부합설입니다. 이것만 찾으시면 돼요. 사람인지 동물인지. 자, 추상적 부합설은 추상적으로만 같으면 된다고 그래요. 추상적으로만 같으면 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법적으로 죄명이 달라도 범죄이기만 하면 된다는 뜻이에요.
어차피 내가 범죄를 의도했고 범죄가 발생하면 된다. 이게 추상적 부합설입니다. 그리고 추상적 부합설이 하는 논거가 하나가 뭐가 있냐면 대는 소를 포함한다. 무슨 얘기냐면 큰 죄는 작은 죄를 포함한다는 뜻입니다. 자, 범죄이기만 하면 돼요. 범죄이기만 하면 되니까 죄명 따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추상적 부합설 이런 논리죠. 내가 이만큼을 원래 의도를 했는데 실제로 요만큼이 발생을 했대요. 그러면 작은 죄를 요구했는데 의도했는데 큰 죄가 발생하면 작은 죄는 큰 죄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추상적 부합설은 뭐냐면 요거는 의도한 대로 발생한 걸로 보겠다는 뜻이에요. 그다음에 반대로 내가 이만큼을 의도했는데 실제로는 이만큼만 발생을 했대요. 그럼 우리 추상적 부합설로 하자면 요만큼도 어차피 요 안에 들었으니까 요만큼은 내가 의도한 대로 발생한 걸로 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추상적 부합설은 항상 뭐라고 하냐면 경죄, 작은 죄는 무조건 기수가 된다고 본다는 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무조건 경죄는 기수로 놓고 작은 죄를 했는데 큰 죄가 나오면 이 부분은 과실 이렇게 청구하는 거고, 큰 죄를 해서 작은 죄가 나오면 이 부분은 미수 이렇게 처리하는 거예요. 이게 추상적 부합설입니다. 요 학설의 개념만 정확히 아시면 금방 풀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이번에 니은번에 을을 살해할 의사로 을을 향해 총을 쐈으나 빗나가 뺐던 병이 맞았어요. 자, 구체적 부합설은 명중으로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빗나갔죠? 그럼 고의를 인정할 수 없습니다. 고의를 인정하면 어떻게 돼요? 고의를 인정 못하면은 내가 생각했던 건 미수고 발생한 건 과실이 되죠. 그래서 그 디귿번에 있는 설문처럼 디귿번처럼 을은 못 죽였으니까 을에 대한 살인 미수죄, 병은 실수했으니까 병에 대한 과실치사죄, 동시에 일어났으니까 상상적 경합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 부합설은 을에 대한 살인미수죄와 병에 대한 과실치사죄의 상상적 경합이 되어요. 근데 법정적 부합설은 어떻게 돼요? 법정적 부합설은 명중이고 빗나가는 거 따지지 않습니다. 그냥 사람을 목표로 했는데 사람이 맞았으면 그냥 기수 인정해버려요. 그러면 법정적 부합설은 을도 사람, 맞은 사람도 병도 사람, 그냥 병 죽인 걸로 봐버려요. 그냥. 그래서 병살인 기수죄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구체적 부합설은 미수와 과실치사의 상상적 경합, 법정적 부합설은 그냥 병살인 기수. 결론 다르죠. 자, 디귿번에 판례는 법정적 부합설입니다. 그럼 판례가 법정적 부합설이니까 판례는 병기수가 되는 거예요. 병기수. 그 디귿번 틀렸고, 1번 추상적 부합설은 무조건 작은 것과 큰 것일 때는 작은 죄 기수인데 얘는 같은 살인죄잖아요. 그럼 같은 살인죄면 어떻게 돼요? 그냥 기수예요. 그거 하나 기수. 원한 거 그냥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죄명 따지도 않고 그냥 같은 죄니까 기수 이렇게 해버립니다. 그래서 추상적 부합설은 무조건 다 기수로 봐요.
자, 미음번 법정적 부합설은 사람을 살해할 의사로 사람을 살해했음에도 불구하고 살인미수라고 하는 것이 법감정에 반한다는 비판을 받는다. 자, 우리 니은번 사례를 보시면 사람이 하나 죽었죠. 사람이 죽었는데 우리 구체적 부합설은 어떻게 처리한다고 그랬어요? 살인, 미수, 과실, 치사 이렇게 처리한단 말이에요. 구체적 부합설은. 그래서 구체적 부합설이 받는 비판이 뭐냐면 사람이 죽었는데 미수로 처벌한다는 비판을 받아요. 그래서 거기 미음번 설문은 법정적 부합설이 아니라 구체적 부합설이라는 비판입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나하고 라 두 개가 맞죠. 나라 두 개입니다. 자, 수고했습니다.